미래를 보는 창 J TV. 안녕하세요, J TV 제이입니다. 오늘은 성탄절 방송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길게 뭐 복잡하게 설명하는 그런 방송보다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간단하지만 도움이 될 만한 방송으로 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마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 향후 사 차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되면 나는 이제 시장에 어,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어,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 중에서도 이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 어, 어떤 이티에프를 공략해야 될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주목해 봐야 할 이티에프들 몇 개를 어, 좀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제 ETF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좋은 종목을 골라서 수익 낼 자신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이티에프가 아주 좋은 대체 투자가 되겠죠. 그리고 어, 이티에프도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적절하게 구성만 한다면 굉장히 좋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펀드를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 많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 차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된다면 그냥 펀드보다는 이티에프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ETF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직접 투자이긴 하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종목 투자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잘 선정만 한다면 펀드보다도 훨씬 좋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펀드에 가입을 해서 어, 수익률 낮은 그런 상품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이왕 시장이 크게 상승하는 시점이 이제 오게 된다면 어, 이티에프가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이티에프를 이제 buy and holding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기가 올 때 펀드도 어쨌든 buy and holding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하려고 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냥 이티에프가 훨씬 더 낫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티에프가 이제 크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그 중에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미국에 있는 나스닥, 나스닥 지수 이티에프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ETF, 그리고 기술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ETF, 그리고 금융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ETF, 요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에는 이제 중국 인덱스 추종 이티에프가 있는데 이게 한 배짜리와 세 배짜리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 중국 쪽에 대해서는 향후 뭐 구조조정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뭐 사 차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된다면, 어, 일 배보다는 삼 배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어, 그렇게, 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에 대한 부분, 이제 인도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인도 ETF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고 있어요. 하나는 이제 시가총액 상위 팔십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 이제 이티에프가 있고, 어, 이제 기업들의 그 이익 기준으로 선정이 돼서 삼백칠 개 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ETF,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ETF 같은 경우에는 다 미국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 쪽에 투자하려면 뭐 또 그와 관련된 계좌를 개설하고, 뭐 인도에 어 이제 투자를 하려면 또 그와 관련된 계좌를 개설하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해외 주식 계좌 하나만 있으면 다 미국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소개해드린 그 ETF, 구체적으로 어떤 이티에프인지 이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먼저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앤피 오백, 어, 지수 추종 이티에프입니다. 어, 검색을 할 때 에스피와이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에스피와이. 에스피와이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부터 이제 미국 시장은 쭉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 퍼센트를 보면은 대략 지금 뭐 한 삼백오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사 점 오 배 정도, 그 정도 지금 상승한 상태죠. 그리고 두 번째로 나스닥 추종 이티에프입니다. 나스닥은 아마 좀 더 상승폭이 클 거예요. 지금 이거는 이전 게 안 나오고 있는데 일단 여기에 있는 것만 보겠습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한 이 정도 수준 되겠네요. 이것도 거의 한 삼백 퍼센트, 그러니까 네 배 정도 되겠네요. 근데 지금 이전 연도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티에프가 종류가 좀 많습니다. 한 가지가 아니에요. 하나, 하나씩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IGM, 아이지엠이라고 해서 이것도 역시 기술주 중심의 이티에프거든요. 어, 아무래도 기술주 중심이다 보니까 사실상 주도주였잖아요. 주도주였기 때문에 상승폭이 아마 꽤 클 겁니다. 기술주 중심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백십이 퍼센트, 약 일곱 배 정도 금융위기부터 지금 상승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술주 중심 이티에프는 이제 IYW, 아이와이더블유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폭이 현재까지 이것도 거의 비슷하네요. 육백 퍼센트. 그리고 또 기술주 중심의 그 펀드가 바로, 어, XLK, 이것도 기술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트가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기술주 중심 ETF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오백오십 퍼센트 그 정도 되네요. 그래서 지금 퍼센트로만 보자면 아이지엠이나, 어, IYW 요 두 개가 지금 조금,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이 이제 VGT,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정보통신 쪽, 어, 중심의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상승이 조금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 아, 비슷하네요. 이것도 오백오십오 퍼센트 요 정도, 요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백오십오 퍼센트. 그래서 거의 뭐 기술주 중심 이티에프는 상승폭이 다 비슷비슷하죠. 그래서 그냥 잘 선정만 하면 되는데, 선정 기준은, 어, 일단 저는 아이지엠이나 IYW 두 가지, 둘 중에 하나, 요것을 이제 권해드리는데, 이 둘 중에 거래량이 많고, 어, 시총이 높은 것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이 둘 중에 굳이 뽑자면. 그리고 이제 중국 쪽 이제 이티에프도, 어, 이제 미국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어, 일단, 어, YINN 요거는 지금 삼 배수라고 되어 있죠. 삼 배수. 그래서 이거 중국 쪽 이티에프인데 요건 이제 삼 배수짜리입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근데 이제 시점만 잘 잡는다면 굉장히 큰 수익을 좀 예상을, 어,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배짜리가 있어요. 한 배짜리. 한 배짜리 같은 경우에는 에프엑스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FXI. 차트 모양은 비슷하죠. 대신 요거는 이제 한 배짜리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변동성 있는 상품을, 어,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에프엑스아이보다는 방금 말씀드렸던 YINN 요걸로 검색을 해서 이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 관련 이티에프인데, 일단 인도에 관련된 이티에프는 아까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는 INDA, 요거는 이제 인도, 어, 시총 상위 위주 이티에프입니다. 지금 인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양호한 흐름, 전체적인 큰 추세로 봤을 때는. 하지만 다른 나라보다는 뭐 크게 상승한 뭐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이익 중심의 그 인도 이티에프가 하나 있었죠. 이제 그거는 이피아이입니다. EPI. 여기 뭐 어닝 펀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흐름은 비슷합니다. 어쨌든 뭐 이익이 많은 기업이 시총 상위 기업들이랑도 같이 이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어떤 걸 할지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죠. 상승폭만 한번, 변동성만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이천십육 년에 이제 크게 상승했을 때 요거는 이제 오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 요거는 사십삼 퍼센트. 변동성은 이제 이익 중심 그 기업들 삼백칠 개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피아이가 조금 더 변동성은 큰데 뭐 크게 봤을 때는 크게 뭐 차이가 나는 건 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을 이제 투자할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런 이티에프를 이제 적절하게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 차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될 때는 어쨌든 주도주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시피 사 차 산업 관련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부분 다 기술주란 말이에요. 기술주. 기술주 중심으로 주도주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술주 중심의 그 ETF, 아까 제가 어, I, G, M 요거 하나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어, 또 하나가 바로 요거였죠. XLK, 그리고 IYW. 근데 퍼센트로 봤을 때는 아이지엠과 IYW 두 개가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어, 나머지는 뭐 흐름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선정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겠죠. 그래서 기술주 중심에서는 IYW 요 두 개, 아이지엠과 IYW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둘 중에 하나는 꼭 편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이렇게 세 가지 묶어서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융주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퍼센트는 좀 낮을 겁니다. 퍼센트는 조금 낮은데 대신 이제 그 배당, 이 이티에프에도 보면 이제 배당을 주거든요. 지금 요거, 어, 기술주 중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당이 분기 단위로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칠삼입니다. 근데 금융주는 아무래도 배당이 이것보다 조금 더 좋겠죠. 어, 제가 아까 뽑아놓은 게 엑스엘에프입니다. XLF. 요거는 배당이 일 점 팔칠이에요. 분기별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배당 수익은 조금 짭짤하지만 전체적인 상승폭을 봤을 때는 지금 요거는 거의 한 삼백 퍼센트, 근데 아까 그 기술주 중심은 육백 퍼센트였잖아요. 거의 두 배 차이가 납니다. 두 배 차이 상승폭이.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대 수익은, 어, 금융주보다는 기술주 중심의 이티에프가 훨씬 더 큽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국 쪽은 일 배보다는 이제 삼 배짜리, 이왕 같은 시기 buy and holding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어, 투자를 하실 거라면 한 배짜리보다는 세 배짜리가 좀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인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두 개를 소개를 해드렸었죠. 근데 뭐 아무래도 시총 상위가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하겠죠. 그러면 이제 INDA 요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피아이를 선택을 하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EPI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업들의 이익 중심이기 때문에 이익이 크게 나는 기업이, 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아마 아이엔디에이보다는 상승폭이 조금 더 클 수는 있습니다. 이피아이가. 그래서, 어, 이티에프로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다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이티에프로 예를 주겠습니다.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할 계획이다. 천만 원을 투자할 계획이다. 그러면은 나스닥의 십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의 십 퍼센트, 그리고 기술주 여기에는 웬만하면 삼십 퍼센트 정도 투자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금융주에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그리고 중국 쪽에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그러면은 지금 삼십, 삼십, 육십, 그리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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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십 퍼센트가 남죠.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여기 인도 쪽 이티에프에 십 퍼센트. 그러면 이러면 딱 백 퍼센트가 맞아질 겁니다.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구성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나는 중국, 인도 시장에는 관심 없다. 그냥 미국 쪽 이티에프만 투자하겠다. 그래서 뭐 나스닥 이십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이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그냥 기술주 중심 이티에프로 그냥 다 구성을 하고 싶다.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그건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어쨌든 저는 향후 사 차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되면, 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티에프는 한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뭐 우리나라 코스닥 이티에프도 같이 추가를 하실 분들은 추가해도 되겠죠. 어, 우리나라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사 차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되면, 어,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보다는 코스닥 이티에프가 조금 더 좋은 수익을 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영상 하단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요 이티에프들 있잖아요. 요 이티에프들 요거 소개해드렸던 거 다 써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글로벌 에이치티에스에서 바로 검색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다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절인데 가족들이랑 즐거운 공일 맞이하시고요. 그리고, 어, 다음 주 월요일 날이죠. 이제 다음 방송은 다음 주 월요일이고, 멤버십 분들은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그러면 즐거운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